근데 이제
아!
되게 놀라셨죠? 되게 놀란 틈에 혹시 카드 표지 위를 보시면은 뭐가 하나 올라와 있는
야, 씨알 뭐야? 야, 뭐야? 뭐야?
본인 뽑았던 카드.
야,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마술사 두 분이 계신데 김준표 마술사, 임마술 마술사 두 형님이 계신데 제가 마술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되게 고마우신 분들입니다. 두 형님을 통해 마술을 배웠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슬슬 마술 한번 할까요?
좋죠. 제가 얼마나 기대를 하고 왔는데.
마술을 지금까지 보신 적이 있으세요?
직접 본 적은 한 번?
누구한테 봤어요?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한테요. 이벤트성 그런 거였는데 지나가다가 카드 마술 이런 거를 했었어요. 되게 옛날이었는데 한 4년 전?
혹시 카드 하나만 생각해 줄 수 있어요?
머릿속으로요?
머릿속으로 아무 카드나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얘기해 보세요.
오하트.
오하트를 어떻게 뽑으면 재밌을까요?
막 섞고 그리고 탁 했을 때 맨 위에.
본인이 딱 하라는 대로 할게.
맨 위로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아무나게나 섞고.
근데 진짜 소름 돋게 지금 오하트가 없는 것 같거든요? 다른 카드로 해도 돼요. 다른 카드 하나만 생각해 주세요. 더.
A하트.
A하트.
왜요?
A하트가 진짜 놀랍게 만약에 기타 안에 있으면 존나 신기할 것 같아요.
네.
지금 기타 한번 열어보세요. 사실 기타 안에 있지 않고 본인 머리카락에서 A하트가 뭐였지?
뭐야?
하나 기억해 주시면 돼요. A하트. 이제 마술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본인이 지금까지 어떤 마술을 봤는지 모르겠는데 유튜브나 이런 걸로는 봐본 적이 있어요?
아, 한 번 본 적 있어요. 김준표님.
어떤 마술을 봤어요?
그냥 그 카드를 맞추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맞추는 게 제일 신기했어요?
제가 뽑은 카드를 생각을 읽어서 맞추는.
생각을 읽어서 맞추는 거?
네.
그러면은 본인이 카드를 한 장을 뽑을 건데 어떤 식으로 뽑고 싶어요?
네. 무작위로 뽑고 싶어요.
한번 본인이 그러면은 멈추고 싶을 때 스탑이라고 한번 해주시겠어요?
스탑.
여기요?
네. 네.
가져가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심리적으로 찾는 게 제일 신기하다고 했어요.
네.
카드 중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카드에는 검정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어요. 하나를 뺄 건데 하나만 골라보세요. 검정색 카드를 고르신 것 같아요. 근데 마침 스페이드가 나왔는데 혹시 뽑은 카드 스페이드였죠?
네. 네.
스페이드에는 알파벳이 있고 숫자가 있어요. A, J, Q, K 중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럼 2랑 10 사이에 있겠네요. 본인이 최대한 표정을 숨기셔도 돼요.
네.
10, 9, 8, 7, 8, 9, 9 스페이드 뽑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해봅시다. 중간에 스탑이라고 한번 해줄래요?
스탑.
여기요?
네.
가져가서 외워주세요. 네.
보여줬어요.
화면 안 나오죠 지금?
네.
중간에 넣어주시겠어요?
넣었어요.
이 카드를 본인이 섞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섞으실래요?
네.
아니면 바로 섞는다고 하시네요. 섞어주세요.
됐습니다.
여기서 제가 찾아도 되게 신기하겠죠. 예를 들면은 이거다 하고 막 이렇게 찾아도 되게 신기할 것 같고.
엄청. 그러면 진짜 널 신이라 생각할게.
근데 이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laughs> 그래, 그건 아니에요.
진짜 재밌는 거 할 건데 이거 그냥 제 폰이죠? 핸드폰이죠? 핸드폰을 좀 <laughs> 통해서 찾아볼 건데 그냥 카드를 여기서 이렇게 덜어내서 여기서 그 카드 나오면 존나 신기하겠죠?
네.
이건가요?
아니요.
아니죠.
<laughs>
머릿속으로 한 번만 계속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되게 신기하게도 핸드폰이잖아요? 핸드폰에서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질 거예요. 핸드폰에 뭐 없죠? 진짜 신기한 게 손에 뭐 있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없어요.
근데 손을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비비게 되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laughs> 네.
<laughs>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다시 한 번만 손을 보여주시겠어요? 핸드폰을 잡고 한 번만 이렇게 비비게 되면은 뭐가 하나 나타났어요. 손을 한 번만 더 확인해 보시겠어요? 손에는 뭐 <laughs> 아무것도 이상이 없겠죠. 근데 아무것도 이상 없는 이 손이 손을 이렇게 조금만 비비게 되면은 조금 더 모양이 나타나요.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네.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 그냥 점점 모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고 마지막으로 카드를 그냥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점점 복구가 돼서 혹시 이게 본인이 뽑았던 카드면 신기할 거예요.
맞아요.
본인이 뽑았던 카드가 이거였어요.
네.
더 놀라운 거는 여기 안에서 그냥 핸드폰을 주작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이게 핸드폰에 있는 거니까 실제 하는 카드는 아니잖아요. 근데 카드를 이렇게 당겨오시게 되면은 본인이 뽑았던 8 하트가 핸드폰에서 나오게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 몇 개만 좀 더 보여드릴게요. 카드를 한번 뽑아보실래요?
네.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아, 뭐 섞으셔도 돼요. 본인 만약에 의심이 가지면 섞으셔도 돼요. 뭐요? 본인이 스탑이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 제가 카드 내려놓을 때.
네. 스탑.
자, 스탑이라고. <laughs> 자, 카드가 하나 나왔어요.
네.
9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아까 혹시 9라는 숫자가 한 번 더 나왔었나요?
맞아요. 그 스페이드.
9 스페이드가 나왔었나요?
네.
되게 신기한데 이게 우연일 수도 있어요. 9가 만약에 겹치면 되게 신기하지 않을까요?
네.
클로버를 손에 꽉 이렇게 쥐고 계실. 사실 어떻게 보면 기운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한 번만 더 본인이 원할 때 스탑이라고 해주시겠어요?
네. 스탑.
여기요.
네.
가져가서 내어주시면은 본인이 뽑았던, 아, 보여주실래요?
이것도 보여줘요?
그러면은 그 카드를 뒤집어서 여기 놔주세요.
보여지게?
네.
9가 또 나오게 됐어요. 9 다이아몬드가 나오게 됐는데 이거를 중간에 그냥 원하는 데 한 번만 더 넣어주시겠어요? 그리고 마구잡이로 막 이렇게 섞다 보면은 제가 이 카드를 찾아내기가 진짜 어렵겠죠. 그럼 진짜 신기한 게 신호를 주면은 아무 일도 벌어나지 않아요. <laughs> 어디서 나오면 신기할 것 같아요? 의자 밑에서 나온다던가 아니면은 뭐 저기서 나온다던가 아까처럼 기타에서 나온다던가 아니면 이거 어때요? 저 카드집 한 번만 열어보실래요?
그랬어요.
그 연 거를 빼서 혹시 본인 아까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잠깐 알려준 게 있는데 그 카드 한 번만 이렇게 뒤집어서 제가 만지진 않을게요. 카드를 이렇게 쓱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그럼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카드가 하나 뒤집어져 있어요. 카드가 하나 뒤집어져 있는데 본인이 직접 더 보면 신기할 것 같아요. 보이시겠어요? 그러면은 카드 한 장만 더 본인이 원할 때 스탑이라고 해주시겠어요?
스탑. 가운데.
가운데요?
네.
카드를 사람한테 보여주세요.
보여줬어요.
화면이 안 나오죠?
네, 안 나와요.
중간에 좀 덮어주세요, 카드를.
네.
카드 외우셨나요?
네.
이번에는 좀 어떻게 찾으면 더 신기할 것 같아요? 본인이 원하는 방식이. 제가 일단 아직은 잘 모르겠죠?
찝었을, 네.
아, 딱 집었을 때?
네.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laughs> 아니에요?
속상하지만 아니에요.
아, 그래요? 혹시 핸드폰 있으신가요?
아니요, 바깥에 있는데.
핸드폰 좀 가져와 줄 수 있어요?
제 거요?
네. 네? 앉아서 저 지금 비행기 모드일 수도 있거든요? 전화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아, 설마.
전화 안 갈 수도 있거든요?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설마.
누나 이름이 혹시 제이다이아야? 아, 제이 스페이스야? 누나 이름이 제이 스페이스야?
진심 내 이름 제이 스페이드로 돼 있어. 뭐야? 씨발 뭐야? 뭐하는 새끼야?
한 번 더 중간에 스탑이라고 해줄래요?
스탑.
여기요?
네.
가져가 주세요.
보여드리나요?
네, 보여주고 외워주세요.
보였어요. 보여줬어요.
네, 카드 중간에 아무 정도.
여기서 찾아도 <laughs> 신기할 것 같긴 한데 본인이 원하는 찾는 방식이 또 있어요? 아니면 지금 이게 한 52장 정도가 들어있거든요. 52장 중에 몇 번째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52장 중에 15번째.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에 살래요? 왼쪽에 살래요?
왼쪽.
왼쪽에 살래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게 그 카드면은 진짜 존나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이게 그 카드가 맞아요. 믿음으로 하는 마술이기 때문에 카드를 중간에 그냥 넣겠습니다. 이런 마술이었습니다.
뭐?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보통 마술사들이 카드를 빼돌린다고 하죠. 카드를 빼돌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제가 주의가 산만하게 하고 있나요?
아니요.
혹시나 뭐 손에 뭐 <laughs> 있는 건 없죠?
네.
근데 이제
아! 깜짝이야!
되게 놀라셨죠? 이렇게 놀란 틈에 혹시 카드 표시 위를 보시면은 뭐가 하나 올라와 있는데
야, 씨발, 뭐야? 야, 뭐야? 뭐야?
본인이 뽑았던 카드.
야, 이거 뭐야? 야, 아니, 본 사람 없음. 와, 언제? 뭐야?
그런 마술들이었고,
우와.
지금까지 했던 카드들 혹시 기억나세요? 뽑았던 카드들이?
다는 기억 안 나는데 부분 부분 기억나요.
처음에 A하트 뽑았을 거예요.
어, 맞아요.
맞죠? 중간 어디쯤에 A하트 있을 텐데 몇 번째라고 생각해요?
11번째.
좀 더 중간 값으로 해줄 수 있을까요? 이게 52장 정도 있어서. 그러니까 32번째쯤에서 이렇게 하나 뽑아오면은 카드 주워주세요.
32번째.
보여주세요. A 하트가 되고, 이거는 그냥 여기다 갖다 넣을게요. 그리고 카드 한 장 뽑아오면은 아까 뽑았던 8하트, 그리고 또 뭐였죠?
9, 네.
스페이드? 그 스페이드가 여기 어딘가 들어있을 텐데 신호를 주시면 핸드폰으로 가 있어요. 핸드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열어보시면은 그 스페이드가 들어가게 되고, 그 스페이드가 네, 여기서 나오게 되고, 그리고 아까 저 카드집 있잖아요.
씨발, 뭐야?
저 위에 있는 카드 치우고 카드집만 좀 가져와 주실래요? 그러면은 카드집 안에 뭐가 들어있을 거예요. 하나 열어보세요. 네. 한 번 더 카드를 빼돌려 볼 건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시선을 분산이 안 돼서 여기에 집중되기 때문에 제가 카드를 빼돌린 걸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우스 패드 밑에 보시면은 열어보세요. 한번 <laughs> 마우스 패드 밑에 한번 보시면은 카드가 한 장 나오는데 본인이 뽑았던 J 스페이드 나오게 되고, 그리고 되게 <laughs> 신기한 건데 이거는 제가 사실 잘 안 하는 건데 저기 컴퓨터 쪽 보이시나요?
네.
램 뭔지 아시나요? 저 빛나는 거? 저기서 카드가 나오고, 이제 그런 건 아니고 본인 <laughs> 목 뒤에서 이렇게 머리카락에서 나머지 이 다이아 나오면서 본인이 1998년 11월 2일생 본인의 생년월일로 지금까지 뽑았던 모든 카드들이 완성이 되는 그런 마술이었습니다. 1998년 11월 2일 여기까지 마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떡해.